<laughs> 그다음에 카트 소리가.
어? 어?
카트 소리가.
카트 소리? 자, 톡 조인 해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과연 어떤 분위기로 갈지 여러분.
아이. 저 들려요?
여보세요?
어, 존나 크네.
음,
하나, 둘, 셋.
파이팅!
화이팅!
파이팅!
네.
다 까먹었네, 글쎄.
<laughs>
밀게요.
음.
어이씨.
하나 살짝 막아놨어.
갈게.
음, 앞에 있어? 나 드립 씹혔다. 뭐지?
검색하요.
우리 좀 멀어?
아, 버티고 있어.
나 핑 없지, 중선아?
응, 없어.
영겜이지?
아, 꼴렸어. 집에 안 그랬으면 일 등이었다. 까비.
첫판 영겜 아니야?
어? 아니, 형이 말해.
영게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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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게임.
아, 연게임인 줄 알고 이치 뒤에 출발했지.
아, 저 이거
영지. <laughs>
이거 지면 연게임이고 이기면 본게임이야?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그렇게 하자고 그렇게 하자고.
<laughs>
좀 멀어요.
죽였어. 안 되냐? 아, 나 재부팅 해야겠다. 이렘만 되면 덜덜거려.
지금 끄고 와, 지금.
바이.
응, 바이.
여러분, 재부팅 갔다 올게요. 아, 나, 씨.
뭐가요, 뭐가, 뭐가요?
아, 그냥.
예.
못 들었어.
난리 났어요.
어, 엉켰다.
네.
같이.
형 죽었다.
나이스, 가봐.
팔 같이 있어요.
음.
밖에 나왔다.
괜찮아? 나 잡을게. 주행만 영역에. 제꼈어.
너가 잡아. 뒤에 막아놨어.
칠 등 안 돼.
음. 직구 조심.
나 죽어?
나이스.
나이스. 나이스. 일 등 확정.
하.
두 명 죽었어.
칠 등 확정.
일 등 확정이야. 나이스, 유영혁.
앞에 nice.
나이스.
아니,
나 사 등이야.
Nice.
나이스.
Nice, nice, nice.
나이스.
어.
이거지, 이거! 잠깐만.
형, 근데 나 시청자들이 마이크 작대서 다시 올려야 될 것 같아.
볼륨을 올리면 되잖아, 시청자분들이.
<laughs> 그러면 카트 소리가, 카트 소리가,
어? 어? 카트 소리?
아, 카트 소리가 커서 안 들리잖아.
카트 소리를 줄여, 그러면.
그러면 내가 카트 소리가 안 들리잖아. <laughs>
하나, 둘, 셋.
파이팅!
화이팅.
파이팅.
그거 신경 쓰지 말고 해보자.
음,
톤 좋아. 뒤 막아놨어, 한번.
나 인,
음.
앞에 하나다.
음, 빨렸어.
이제 와요, 이제.
가봐.
음.
괜찮아, 나 살아?
지웠어.
나이스.
딱 앞에.
응.
팔 등 고정이야.
네.
제꼈다.
가, 먼저. 음.
안 차, 이거, 안 차.
오케이, 나 보스 짧아, 살짝.
음. 음.
뒤에 엉켰다, 둘이.
먼저 갈래?
오케이.
당연히.
들어가 봐.
시켜볼게.
아, 바로 줬다.
일, 삼.
일, 삼까지. 일, 사.
이런 고정이야.
가.
사 등만 하면 돼요, 형.
원, 투야!
Nice, nice, nice.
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. 나 오 등이야.
Nice.
파이팅!
화이팅.
파이팅! 뭐야, 가라.
아, 나 부수가, 가, 가봐.
나 부스 짧아.
그래도 먼저 가.
뒤에 꼽았다, 한 명, 누구.
오케이.
팔 고정이다, 완전.
나 여기 스탑 한 번.
나이스, 한 명 죽었다.
나이스. 소중 돌려놨어.
앞에 하나요. 앞에 하나요.
음.
밀어왔어, 하나.
나이스.
나이스.
나 무슨 짧아.
네. 한번 쓸게, 그냥, 거기서.
어.
바로 뚫렸다.
어.
뒤에 멀다. 앞에 사오면 안 나면 돼.
야, 길 걸려, 길 걸려.
이해드릴게요.
어. 나 커팅 한번 할게.
네.
나도.
앞에서 찬다.
팔도 고정시켜놨어.
나이스.
차 돌렸어, 가봐.
네.
차 살렸어, 나는, 그리고.
어우, 뒤를, 씨. 뒤에 진짜 다 멀다.
음. 나 사등 유지할게.
<laughs>
음.
발따 떨어지지만 마.
어, 난, 난 리타 가능.
네. 잠깐만, 뒤걸렸고.
테러 갈 거야. 그냥 크게 돌아, 달따야. 크게, 어, 안전하게.
뛴다.
어, 부스 템포 늦춰, 계속.
나이스.
어, 부스 템포 늦추고. 여기. 오케이. 야, 아께
가자,
뒤에 엄청
밀었어.
가자, 가자. 형이 막아주세요.
어, 가, 가. One, two, three 확정이야.
나이스.
음, 가세요. 안전하게.
네, one, two, three 확정이에요.
음.
일등 확정.
일, 이, 삼.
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
리타 확정.
나이스.
나이프.
석인이 형 말 잘해줬다.
어.
하나, 둘, 셋.
파이팅.
네.
파이팅.
나 밀어줘, 이거.
여기 떨어지는 거 조심.
어, 나 이상하다, 라인.
백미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가봐, 가봐.
뚫을 수 있어?
야, 내가, 너 들어.
나, 나 밑으로 간다.
뚫어보자.
네.
아, 잠깐만. 나 라인 밀린다, 계속.
괜찮아요. 천천히.
여기 쇼프락게. 이 등 죽여야 돼, 영혁아.
음.
뒤엔 잡을게, 우리가.
뒤에 꼬인다.
몰라, 몰라. 이거 끝까지 몰라.
아,
아, 아깝다, 이거 진짜.
테러 할라 했는데 나.
<laughs>
까비. 와, 나 이거 진짜 이길 수 있었다. 일사오 각이었어.
어, 그니까 일, 일, 사, 오가 될 수 있었는데, 이거. 고생, 고생.
나 방송 꺼.